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놀라게 할 특별한 친구를 소개합니다. 바로 스케이트보드를 사랑하는 보더콜리 히로입니다. 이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보는 이들의 탄성을 자아내죠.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강아지가 스케이트보드를 끈다고? 혹시 학대 아닐까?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모든 오해를 풀고 히로의 행복한 비밀을 공개합니다. 호기심 많고 에너지가 넘치는 보더콜리답게 그는 새로운 자극을 갈망했죠. 보호자는 히로의 넘치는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해소시켜줄 방법을 찾다가 스케이트보드를 떠올렸습니다. 처음에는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던 스케이트보드가 히로에게 최고의 놀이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히로의 자발적인 참여와 즐거움을 최우선으로 진행되었죠. 히로는 보더콜리 특성상 하루 두 시간 이상의 고강도 운동이 필수인 견종이지요. 일반적인 산책만으로는 오히려 스트레스와 파괴 행동의 원인이 됩니다. 수의사 정기검진 완료, 동물관리법 준수 하네스, 목줄 착용. 히로와 견주가 직접 속도 조절하며 즐거워합니다. 동물보호법 제팔 조 적정한 사육관리. 동물의 습성 생리 생태학적 특성을 고려하여 적정하게 사육관리. 보더콜리의 목축견 본능과 고강도 운동 욕구 충족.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 바로 동물학대에 대한 오해입니다. 하지만 히로의 표정을 보세요. 그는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달릴 때 진심으로 행복해합니다. 강요된 훈련이 아닌 스스로 즐거움을 느끼는 활동이죠. 동물 복지의 핵심은 동물의 자유의지와 긍정적인 감정입니다. 히로는 스케이트보드를 끌지 않을 자유가 있으며 언제든 멈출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히로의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 만족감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히로의 행복을 위해 항상 그의 신호를 주의 깊게 살핍니다. 보더콜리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견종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하루 두 번의 산책만으로는 이들의 넘치는 에너지를 감당하기 어렵죠. 보더콜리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견종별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보호자와 함께 다니는 스케이트보딩은 히로에게 단순한 운동을 넘어 지능적인 자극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반려견의 품종 특성을 이해하고 맞춤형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 생활의 시작입니다. 히로의 스케이트보딩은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히로는 항상 하네스와 목줄을 착용하고 보호자의 통제 아래 움직입니다. 이는 히로의 속도를 제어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스케이트보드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미끄럽지 않은 안전한 장소에서만 스케이트보드를 타도록 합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모든 활동에서 안전수칙 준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 히로의 이야기를 통해 반려견과의 특별한 교감과 올바른 반려문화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히로처럼 모든 반려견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야, 이 자식이. 혼나. 누가 지지래? 어? 누가 지지래? 혼나.